관한 소식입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는 상비 병력이 육십오만에서 사십팔만 명 수준으로 빠른 속도로 감소가 진행 중이라며 여성 신규 공무원 병역 의무화를 제안했습니다.
첫째로 여성 신규 공무원 병역 의무화를 제안합니다. 헌법 제삼십구 조 일 항에 따르면 모든 국민은 국방의 의무를 부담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시민의 절반가량, 즉 한쪽 성별만 부담했던 병역을 나머지 절반이 조금씩 더 부담해 나가는 방식으로 전환할 것을 제안합니다. 최근까지 여성의 진출이 제한되어 있던 잠수함 승조원의 직무도 여성에게 개방되었습니다. 이제 더 많은 여성이 국방의 의무를 담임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하고자 합니다. 개혁신당은 신속한 입법과 생활관 개선 사업 등의 준비 과정을 통해 빠르면 이천삼십 년부터 공개 채용을 통해 경찰, 해양경찰, 소방, 교정 직렬에서 신규 공무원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남성과 여성에 관계없이 병역을 필할 것을 의무화하겠습니다. 다만 병역 판정검사의 결과 등 법이 정하는 바에 따라 병역이 필하기 어려운 일부 경우에 대해서는 예외를 두겠습니다.
또한 공무원 임용 경쟁이 매우 치열하다며 몇 문제 더 맞고 덜 맞고의 시험 경쟁보다는 국가를 위해 군복무를 자발적으로 지원하는 사람들로 자격을 제한하여 경쟁하는 것이 합리적일 것이라며
군에서 복무한 이력은 호봉에 그대로 반영되며 군 복무기간에 대한 정년 연장을 통해 경력상의 불이익은 최소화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제도적으로 우선 여성 희망복무제를 통해 징병이 대상이 아닌 여성이 지원을 통해서 장교나 부사관과 같은 간부가 아닌 일반 병사로 근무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단기 복무를 마친 이후에 해당 직렬의 공무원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의 병력 자원 감소 추세를 감안하면 전격적인 병역제도 개혁이 필요하다며
또한 병력 자원 상황과 제도의 정착 추이에 따라 현재 위에 열거된 경찰, 해양경찰, 소방, 교정 직렬 외에 다른 직렬에도 점진적으로 이 제도의 확대를 검토하겠습니다. 여성 신규 공무원 병역 의무화에 대해 활발한 토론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약 일 분만 집중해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이슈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어떤 생각들이 드시나요? 단지 이런 뉴스가 있구나는 생각뿐이라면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유월 말 칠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 분명히 계속 말씀을 드렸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유튜브 영상 썸네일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바이오 관련 이슈가 되었을 때 투자자 또는 부자들은 어떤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해서 이슈가 많이 발생하고 있으니 바이오 관련주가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번에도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말 라파스를 추천드렸는데요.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말 라파스를 소개해드리고 난 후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하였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문자 메시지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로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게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